상품 판매량과 구매 평가를 바탕으로 가장 인기 있는 아래 제품 다섯 가지를 소개해드릴게요. 각 제품의 구매 정보는 하단에 있는 설명란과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. 오 위는 정말 기본에 충실한 제품이에요. 쓸데없는 기능 없이 꼭 필요한 요소만 담겨 있어서 실용성 면에서 최고예요. 깔끔한 마감 덕분에 어느 공간이든 잘 어울리고 가격 부담도 적어 누구나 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자주는 안 써도 막상 없으면 불편함이 느껴지는 그런 아이템이에요. 사 위는 자잘한 일상 속 번거로움을 확실히 줄여주는 아이템이에요. 처음엔 굳이 필요한가 싶다가도 한번 써보면 너무 편해서 예전으로 돌아가기 싫어질 정도예요. 사용법도 어렵지 않아서 남녀노소 누구나 쉽게 쓸 수 있고요. 선물용으로도 센스 있는 선택이 될 수 있어요. 삼 위는 이미 사용자들 사이에서 꾸준한 인기를 얻고 있는 검증된 아이템이에요. 특히 내구성이 뛰어나 오래도록 쓸 수 있고 실사용자들의 리뷰 평점도 상당히 높아요. 선물용으로도 손색 없고 주위에도 이미 사용 중인 분이 있을 만큼 인지도가 높은 제품입니다. 이 위는 퀄리티 있는 제품을 찾는 분들에게 꼭 추천드리고 싶은 아이템이에요. 디자인, 기능, 내구성 어느 하나 빠지는 부분 없이 뛰어나고요. 세련된 외관 덕분에 어디에 두어도 인테리어와 잘 어울려요. 가격이 살짝 있는 편이지만 실제로 사용해보면 그 값어치를 충분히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. 대망의 일 위입니다. 출시 이후부터 꾸준히 인기몰이 중인 제품으로 성능과 편의성, 디자인까지 삼박자를 고루 갖춘 아이템이에요. 처음엔 이게 왜 이렇게 인기지? 싶다가도 써보면 고개가 절로 끄덕여질 정도로 만족스러워요. 오랜 시간 두고두고 잘 사용할 수 있는 확실한 선택이에요. 이렇게 오늘은 실제로 써보면 더 마음에 드는 생활템 다섯 가지를 소개해드렸어요. 여러분의 쇼핑에 도움이 되었길 바라고요. 앞으로도 솔직하고 유익한 콘텐츠로 자주 찾아올게요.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으로 함께해주세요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